냉정하게 말해서 이 친구의 드림 특성인 원격은 사실은 좀 쓸모가 없긴 해요. 그래서 심록 형태를 쓸 겁니다. 자, 저는 이거 재활용하느라고 노력치 배분이 좀 이상하게 되어 있는데 오늘은 기띠 심록 형태를 쓸 거기 때문에 공격과 스피드 풀 보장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배는 야습, 안따리 걸기, 개척하기, 리프블레이드인데 안따리 걸기 자리에 유턴을 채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심록 모크나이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리몽이에요. 자, 일단 이게 좋은 게 제가 고스트 타입이라서 속이기가 통하지가 않죠. 자, 일단 스피드 일 랭크 올려주시고 턱덜 의미 없죠. 어, 여기서 강철 테라스타를 씁니다. 부족하죠. 근데 나도 이러면은 부족할 텐데. 깨비. 하지만 저는 야습을 배웠다는 점. 나이스. 하리몽 뚫었습니다. 개꿀이죠. 그리고 지금 좋은 게 심록이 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풀 딜이 많이 올라간 상태예요. 하지만 어린 뭉치를 맞고서 죽기 때문에 여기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태 빠지고, 어라? 아, 위협 짜증나네. 이러면 사실 용춤 턴이긴 하거든요. 자, 일단은 부스트 에너지로 스피드 강화시켜주고 상대 용춤 쳤을 것 같긴 해요. 아, 전자파? 아, 울맷이기 때문에. 어. 하지만 뭐 마비가 걸려도 네, 스피드가 강화된 상태라서 상대보다 빠르죠. 그리고 무쇠 동나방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라면 제가 울맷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물레구가 좀 빡셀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심록이 터져 있기 때문에 잡아냅니다. 지금 심록이 터진 상태라서 자, 야습으로 한 대 때리고 저는 퇴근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야, 여기서 나 너 한 마리 남았는데 교체 플레이를 왜 하니 상대야. <laughs> 아, 여기서 근데 지진을 쓰네. 풀기술 한번 더 쓸걸. 그리고 대도각참입니다. 비자속이거든요. 아, 그래도 안되네. 아, 아쉽다. 근데 어차피 기습딜로 안 죽을 것 같아서, 아, 그래도 기습을 눌렀어야 됐나? 됐다, 마스카나요.
일단은 탁덜. 사실 지금 스피드 설계 자체가 마스카나에게 맞춰져 있기는 해요. 이러면 이제 마스카나의 스피드는 추월을 했어요. 그리고 야습. 야습을 쓴 이유 뭐냐? 기습을 의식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리고 개척하기. 나이스. 심리전의 달인. 바로 이거지. 이 그림을 위해서. 그리고 얼음뭉치는 무쇠 동나방으로 받아내고요. 솔직히 좀 뻔하죠? 보인다 보여 상대야. 어? 너의 심리가 보여. 그럼 이만. 아, 딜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어? 어, 스피드를 좀 줬네? 아. 자, 마스카나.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습? 오히려 좋아. 마스카나 빠지고요. 암흑가옵니다. 이 친구는 잡으려면 제가 불테라를 써야 돼요. 근데 불테라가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이 친구를 잡기 위해 준비한 무쇠 동나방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철벽은 의미가 없어졌죠. 그리고 암흑가 빠집니다. 그리고 드닐레이브예요. 열교환을 터트리기 위해서 나왔죠. 그리고 서, 솔직히 너무 뻔했죠. 매지컬 샤인으로 카운터 쳐줍니다. 얼몽 쓰고 간다 마인드. 하지만 드닐레이브는 쓰러졌고요. 그리고 마스카나가 나옵니다. 어차피 무쇠동나방의 스피드가 강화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상대는 기습을 쓸 수밖에 없어요. 강제로 말이죠. 유턴까지는 몰랐네. 이러면 모크나이퍼 내주고, 그리고 다시 암흑가오예요. 근데 사실 게임은 끝났어요. 이게 드닐레이브가 죽은 순간 게임은 터졌어요. 이제 의미 없죠. 드래곤테라 매지컬 샤인을 쓰면 돼서.